<clears throat> 자, 사수 봅시다. 사수. 이제는 이제 6.25를 이제 배경으로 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사수라고 하면 뭡니까? 총 쏘는 사람이죠. 그래서 여기서 사수는 이게 그 총, 그 처형인이에요. 처형인. 그 뭐냐. 사형 집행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내가 누굴 사형해? 친구를 사살해야 돼요. 6.25잖아. 남북 난이잖아. 그러면 친구랑 나랑 이념이 다른데 친구가 잡혀와. 그러면 내가 하필이면 그거야. 그 내면 심리 같은 거, 전쟁의 비극성 이런 것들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앞부분 줄거리, 어린 시절 나와 B는, 이 B가 친구예요. 네, P, 친구. 는 곰이란 별명을 가진 선생님이 내린 벌로 서로의 뺨을 때리며 처음 대결한다. 미친 선생이네 이거. 중학교에서도 같은 반이었던 나와 B는 경희를 사이에 두고 신경전을 벌인다. 중학 졸업반이 되던 해에 나와 나는 경희와의 관계를 B에게 고백했으나 B의 대결 신청으로 공기총 사격을 하다가 나의 귓바퀴에 상처가 남는다. 6.25 전쟁으로 셋은 헤어지게 되고 나는 새로 배속된 부대에서 우연히 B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 경희가 B의 아내가 되었음을 알고 배신감을 느낀다. 그 후 B가 모반 혐의로 구속되고 나는 B의 사형을 집행하는 사수로 임명된다. 그래서 이제 뭐 이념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됐겠죠? 그리고 보니까 얘네 둘이 계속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뭔가 운명이 계속 있죠. 자, 흰 눈이 쌓인 산록의 바람 소리가 시리다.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사형 집행장의 분위기를 좀 형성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 좀 싸늘하지? 이런 게 이제 배경 묘사로 분위기 형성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사형 집행장에서의 이름에 틀림없다. 나는 권총 사격 몇 점, 카빈에 몇 점, M1 소총에는 몇 점 하는 명사수의 하나로 나의 소속 부대에도 알려져 있었다. 그러니까 뭐야? 잘 쏘니까 내가 사형 집행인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설마 이런 거 하나하나가 뭐 내신에 나올라나 싶지만 혹시 모르니까.
나가 사형 집행인으로 동원된 이유. 왜? 잘 쏴서. 총 잘 쏴서. 뭐 카빈은 카빈 소총이라고 짧은 거 있고, M1 소총도 이게 뭐 총 이름이에요. 카빈, M1. 그러나 나 자신이 이 사형 집행의 사수로 지명될 줄 몰랐다. 왜 하필 또 내 친구냐 이거죠. 또 그렇게 달갑지도 않은 일이었다. 더욱이 일단 지명된 이상에는 피해낼 도리가 없다. 아무도 이런 일을 선두에 서서 하겠다는 사람은 없다. 그것도 전기 장치로 된 집행장에서 단추 하나 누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계가 스스로 모든 일을 처리하여 주는 경우라면 몰라도 이런 경우는 따분하기 짝이 없는 일이다. 그렇지 않아도 나는 전에 형무소에서 사형을 집행하는 관리들의 고역을 상상해본 일이 있다. 그럴 때마다 소름이 끼쳐 그런 일을 어떤 불우한 사람들이 직업으로 삼고 맡아 할 것인가 하고 동정했던 것이다. 근데 이제 지가 하게 생겼죠. 그래서 어디 갔어? 여기 보면은 동정했던 것이다. 이렇게. 나는 그 사형 집행이라는 일에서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죠. 좋지 않죠? 어떤 저런 불쌍한 사람들이 저런 걸 할까 막 이러면서. 사실 그 경우에 죽는 사람과 죽이는 사람의 사이에는 개인적으로 생명을 여탈할 하등의 이해관계가 없는 것이 거의 전부의 경우이기에. 하지만 지금 나의 경우는 약간 다르다. B가 오늘 집행되는 수형의 당사자라는 것을 알았을 때, 아이고, <clears throat> 나는 순간 그것은 참말 계량할 수 없는 눈 깜짝할 찰나였지만 복수의 만족감 같은 회심의 미소를 지을 뻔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인간성이 조금 거시기긴 하죠. 근데 왜냐면은 아까 앞부분에서 알았지만 좀 나랑 많이 부딪혔잖아요. 그것도 있고 일단 배신감 하나. 내 전 여자친구랑 결혼을 했네? 이거 살짝 빡은 치겠죠. 여기 어디 갔어? 그래서 B에 대한 대결의식 때문에 B의 얼굴에 겹쳐 경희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러나 그것들이 다 어릴 때부터의 벗이었던 순진하고 아름다운 정에 얽매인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언젠가 가족 동반에서 만난 당황하는 표정들이 점점 혐오를 느끼게 하던 그런 모습들인 것이다. 나는 눈을 떴다. 10m 전방에는 B가 서 있다. 목사의 기도는 끝났다. 유언이 없느냐고 물었다. B는 고개를 가로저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내 앞에서 졌다고 항복한 일이 없는 B다. 그렇게 서로 대결이 되는 경우는 늘 내가 양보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었다. 오늘이 숨가쁜 마지막 고비에서 B의 목숨을 앞에 놓고 B와 나는 여기 우리 둘이 한 번도 같이 와본 적이 없는 눈 덮인 산골짜기에서 이렇게 대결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얘는 그걸로 보는 거죠. 대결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것도 형집행장에서 마주한 것도 <clears throat> 나를 알아보는 B의 눈은 조금도 경악의 표정은 없다. 일체 체념이 나까지도 안중에 없게 하는가 보다. 자, 그러면 나는 벌써 이 마지막 순간에도 이미 B에게 지고 있는 것이다. 만일 내가 이 자리에 사수로 나타나지만 않았다면 B는 무슨 말이든 한마디 남겼을지도 모른다. 적어도 경희에게만은 무슨 마지막 당부의 한마디를 전하여 주고파 했을 것이 아닌가. 5명의 사수는 일렬로 같은 간격을 두고 나란히 횡대로 늘어섰다. 보통 왜 5명이냐면요. 5명이 다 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내가 쏴서 내가 사람 죽이고 죄책감 느낄 거 아닙니까? 5명 중에 1명만 실탄이고 나머지는 공포탄. 그거 5명이 동시에 쏴요. 그럼 누가 죽였는지 모르겠죠. 그래서 죽이는 사람의 부담도 덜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했대요. 그래서 뭐 어쨌든 5명의 사수는 일렬로 같은 간격을 두고 나란히 횡대로 늘어섰다. B의 손은 묶인 채 묶인 대로이다. 그의 눈은 검은 천으로 가려져 있다.
왼쪽 가슴 심장 위에 붙인 빨간 헝겊의 표지가 햇빛에 반사되어 더 또렷하다. 그냥 글로 쏘란 소리죠. 헛기침 소리 이외에는 아무의 입에서도 말이 없다. 다만 몸들의 움직임이 있을 뿐이다. 보자. 그래서 보시면은 좀 문장이 짧죠? 긴장감 고조시키는 겁니다. 이런 게. 사형 집행전 고조된 긴장감. 뭘로 나타냈어요? 짧은 문장. <clears throat> B가 이적적인 모반 혐의로 구속되었다는 신문 보도를 본 얼마 후 나는 B의 집으로 경위를 찾아갔다. 이 근래에 B의 의식 상태는 약간의 이상적인 징조가 나타나 발작적인 행동이 집안에서도 거듭되었다는 사실은 이날 들은 이야기다. B는 나의 절친한 친구의 한 사람이었다고 나는 지금도 그 생각을 버리지 않는다. 그와의 개인적인 대결이 치열할수록 나는 그를 잊어본 적이 없다. 내 30년간의 지나온 세월에 있어서 B는 내 마음속에 새겨진 가장 오랜 친구였고 접촉된 시간도 가장 긴 인간이기 때문이다. 나와 그는 이해관계를 초월하여 사귀어왔다. 다만 경희의 경우를 비롯한 몇 고비의 치열한 대결은 B와 나의 의식적인 적대 행위가 아니라 환경적인 조건이 주어진 불가피한 운명 같은 것이 더 컸다고 나는 생각하고 싶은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여기 있죠. 자, 여기 생각하고 싶은 것이다까지. 그 제일 친해. 그만큼 오래 만났고 오만큼 잘 붙어 다녔는데 꼭 운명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뭔가 운명 같은 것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대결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나의 아끼던, 아니 현재도 아끼고 있는 유일한 친구고 그와의 어쩔 수 없는 대결이 거세면 거셀수록 그에 대한 관심이 더 강력하게 작용했던 만큼 그의 혐의를 받는 죄상에 대한 내막은 더 이상 소상하게 늘어놓고 싶지는 않다. 나를 만난 경희는 시종 울기만 했다. 그것은 오랫동안 떨어졌다가 만난 육친의 애정 같은 것이어서 그 자리에서는 그와 나 사이에 아무런 장벽도 없는 것 같았다. 경희는 남편인 B의 구출 문제보다도 나에 대한 자신의 변명 같은 호소로 일관하였다? 뭐 어쨌든 지금 그거 오히려 나한테 변명을 하죠. 뭐 B 어쩌고 저쩌고가 아니라. 그래서 사변통에 나의 행방은 알 길이 없었고 수복 후에 우연히 만난 것이 나와 자기의 과거를 잘 아는 B였기에 나의 생사에 대한 수소문을 서두르는 사이에 나의 소식은 무연했고 B와의 결혼이 정식으로 성립되었다는 것이다. 뭐 대충 이제 어디 갔어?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요약 서술입니다. 아, 그리고 야, 지금 이거 시간 잠깐 과거로 간 거 아시죠? 지금 여기 이거 혹시 모르니까 써줄게요. 여기 있죠? 그 5명의 사수 쏘기 직전에 내가 지금 잠깐 과거 회상하는 거야. 왜냐면 이거 봐. 모반 혐의로 구속되었다는 신문 보도를 본 후 간 거예요. 지금은 이미 판결이 다 끝나서 사형을 하려고 하는 거고. 잠깐 과거 회상하는 거예요. 여기가. 그리고 이제 여기. 계속 과거예요. 계속 과거. 이제 경희 만난 것도 그 과거죠. 나로서는 지금이라도 경희가 B를 버리고 나의 품으로 뛰어오겠다면 받아들일 수 있는 애정의 여신이나 아량이 없는 바도 아니었지만 몇 번이고 죽음에 직면했던 나로서 경희의 행방에 대한 관심에 얼마 동안 적극적이지 되지 못하였던 나 자신에 대한 자책이 이제야 더욱 거세게 싹터 나로 하여금 아무의 힐난, 막 뭐라 하는 거 그런 거 못하게 만들었고 오히려 경희에 대한 미안한 생각으로 가슴이 뿌듯해지게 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다. B의 구명운동이 우리들의 긴급한 일로 당면될 뿐이었다. 안전장치를 푸는 다시 시간 현재로 돌아왔어요. 안전장치를 푸는 쇠붙이 소리. 그러니까 이제 쏠 거죠, 이제. 그 쇠붙이 소리가 산골짜기 정적 속에 음산하다. 이런 것도 뭐야? 뭔가 좀 쓸쓸하고 황량한 분위기 묘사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하면서 사형 집행의 그런 좀 싸늘한 그런 거. 나는 무심중에 귓바퀴 상처에 손이 갔다. 자, 귓바퀴 상처에 이거 뭐야? 이거 귓바퀴 상처 언제 받았어? 옛날에 그 경희랑 너 누가 경희랑 사귈 거야 하고 공기총 대결 했었잖아. 그때 상처 난 거. 과거 B와의 대결에서 얻은 상처. 호두 껍데기처럼 까칠한 감촉이 손끝에 어린다. 지나간 조각조각의 단상들이 질서 없이 한 덩어리로 한 덩어리로 뭉겨져 엄습해온다. B와 경희가 곰과 공기총과 걷잡을 수 없는 착잡한 심경이다. 지금 그러니까 막 온갖 게 막 다 떠오르는 거죠. 혼란한 거죠. 왜? 죽여야 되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견우 총 구령에 맞추는 사수는 일제히 개머리판을 어깨에 대고 B의 심장에 붙인 붉은 딱지에 총을 겨눴다. 순간 나는 내 정신으로 돌아왔다. 최종에는 내가 이긴 것이라는 승리감 같은 것이 가늠쇠 구멍으로 내다보이는 B의 심장 위에 어린다. 그러니까 여기 다 여기 쫙 해야 돼요. 어디 갔어 이거? 일단은 쓰긴 쓸 건데 일단 읽고 쓸게요. 그러나 나는 곧 나의 차디찬 의식을 부정해본다. 어떻게 기적 같은 것이라도, 정말 기적 같은 것이 있어 이 종언의 위기에선 B를 들고 달아날 수는 없는 것인가라고. 방아쇠의 차디찬 감촉이 인지의 안배에 싸늘하게 연결된다. 내가 쏘지 않아도 다른 내 사수의 탄환은 분명 저 B의 가슴에 빨간 딱지 표지를 뚫고 심장을 관통할 것이다. 아니 미친, 5명이 다 실탄인갑네. 자, 여기 지금 어때요? 아싸 이겼다. 아 근데 이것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심리가 막 복잡하죠. 막 왔다 갔다 하죠.
서술하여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현재형 어미가 아니라 현재형 서술이라 하자. 사실성, 현장감. 그래서 쏴 하니까 바로 빵 소리가 났대요. 나는 아직 방아쇠를 당기지 않고 있는 것을 깨달았다. 지금 여기 B와의 최후의 순간의 대결에서 나는 또 지각을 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이제나마 그와의 대결에서 제외돼서는 안 될 것 같았다. 방아쇠를 힘껏 당겼다. 총신이 위로 튕겨 올라가는 반동을 느꼈을 뿐이다. 화약 냄새가 코를 쿡 찌른다. 근데 그때는 이미 B는 다른 내 방의 탄환을 맞고 쓰러진 뒤였다. 그는 넘어지면서도 끝까지 나에게 이겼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른다. 총소리와 함께 나 자신도 그 자리에서 비틀비틀 고꾸라졌다. 극도의 빈혈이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이미 쏘기 전에 이미 딴 사람이 다 죽였죠. 그러고 나는 이제 쏜 건데. 그러고 기절하고 이제 의식이 완전히 회복되는가 봐요. 눈을 떴다. 옆에 경위가 서 있다. 근데 경위 아니에요. 간호사 착각한 겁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찬 수건으로 내 콧등에 땀을 닦아내고 있었다. B와 나란히, 아니 B는 없다. 경희도 아니다. 무표정하게 싸늘한 아까의 간호원이다. 내가 이겼는지 B가 이겼는지 내가 이겼어도 비굴하게 이긴 것만 같은 혼몽한 속에 나는 다시 깊은 잠에 떨어졌다. 라고 하면서 뭐 얘도 끝나요. 그러니까 의식이 완전히 돌아온 건 아니죠? 맛은 완전히 갔죠 지금? 그리고 여기 마지막 부분에는 지금 뭐야? 뭔가 승패가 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나와 B의 사이에서. 그래서 뭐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있고, 솔직히 지금 여기 보시면 어린아이의 시선으로 원대 세계를 봐보면 이거 우리 쪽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 수록 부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심리묘사, 치열한 심리묘사는 마찬가지죠. 내 심리 졸라 자세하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의식의 흐름이라고 얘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우리 쪽에서는 지금 요거 어린아이 시선 그쪽이 아예 없습니다. 그 다음에 등장인물 정리, 우리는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 곰은 우리 안 나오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등장하진 않는다.